우리 동네 곳곳을 돌아보며 그 시절 울산의 시간을 다시 소환해보는 시간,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 안녕하세요. 조윤정입니다. 어릴 적 마당 한편을 채워주던 장독대에 대한 추억, 오랜만에 떠올려 볼까요? 장독대 사이사이 봉숭아며 분꽃이 피어나기도 했고요. 비가 오면 장독대 뚜껑 위로 떨어지던 빗소리며 할머니와 어머니께서 장독 뚜껑을 열고 닫으시던 그 소리도 그리워집니다. 생긴 건 투박하지만 그 안에 담긴 먹거리들은 변하지 않고 맛이 더 깊어지곤 했었는데 그 매력을 예전엔 몰랐어요. 그리고 묵묵히 내 식구를 챙기시던 부모님의 모습과도 왠지 닮은 듯 했습니다. 투박한 표현 속에 담겨있는 가족을 향한 깊은 마음이 떠올랐거든요. 오늘은 이 집 앞 마당과 우리 밥상을 채워주던 익숙하고 편안한 그릇, 울산과도 인연이 깊은 옹기의 매력에 빠져보겠습니다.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는 청춘 라디오 제작단과 함께합니다. 오늘은 이미경 씨와 함께 울산의 이 옹기 매력에 빠져보려고 하는데요. 오늘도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청춘라디오제작단 이미경입니다.
네.
저는 오늘 제 인생의 반 이상을 함께한 어린이집 아이들과의 추억이 있는 곳으로 가볼까 합니다.
아.
네, 아이들과 함께했던 견학이나 체험학습 장소들은요, 지금도 저한테는 좋은 추억으로 남아있는데요. 그중에서 먼저 울산 울주군 온양읍에 위치한 외고산 옹기마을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이 당시 옹기마을에서 또 아이들과 함께한 체험 중에서 또 유독 기억나는 체험이 있으시다고요.
네, 그 얘기를 하려면 한 14년 전으로 거슬러 올라가야 하는데요.
네.
2010년에 숨 쉬는 그릇 미래를 담다라는 주제로 세계 최초의 울산 세계 옹기 문화 엑스포가 열린 적이 있습니다.
아, 기억나는 것 같습니다.
아, 네.
네.
그때 우리 어린이집 아이들과 함께 옹기마을에서 옹기 타일을 제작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더라고요. 네.
옹기로 타일도 만드나요, 원래?
네. 타일 크기의 네모 모양 옹기토에 각자 하고 싶은 글이나 그림을 그린 다음에 그걸 구워서 완성된 작품으로 벽면을 장식하는 체험이었어요.
네. 아.
네, 아이들과 함께 그림 그리고 만들었던 옹기 타일은 현재 옹기박물관 앞에 벽면을 장식하고 있습니다.
아, 아직도 장식돼 있군요.
예. 네.
근데 옹기라고 하면 왜 오래전부터 우리 생활 속에서 많이 사용됐지만 사실 또 뭇 사람들은 옹기라는 단어가 생소하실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옹기가 먼저 어떤 그릇인지 또 살짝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네, 우리 할머니, 어머니들의 손길을 많이 받으면서 일상에서 사용되었던 장독대를 기억하시는 분들이 많으실 겁니다.
그쵸.
네, 옹기는 자연으로부터 최소한의 흙, 물, 불, 바람을 빌려와서 만드는 그릇으로 자연적 소박함이 묻어있는 질그릇과 오지그릇을 총칭하는 말입니다.
네.
삼국시대부터 만든 옹기는 세계에서 한민족만이 가지는 독특한 음식 저장 용기입니다.
맞아요. 소중한 우리의 문화입니다. 그죠?
네. 요즘은 주거 형태가 많이 바뀌면서 우리 가정에서 옹기 모습이 사라지고 있는 현실에서도 외고산 옹기 장인들은 선조들의 설기를 유지 계승해서 다양한 제품 개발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아, 그렇다면 이 외고산 옹기마을이 언제부터 어떻게 시작됐는지 더 궁금해지는데요.
네, 유일한 옹기 생산 국가인 우리나라에서 전국의 50% 이상을 생산하고 있는 울산 울주군 외고산 옹기마을은 전국 최대의 민속 옹기마을입니다.
네. 네.
언제부터 옹기를 만들었는지에 대한 기록은 없지만 구전으로 전해오는 말에 따르면 현 남창고등학교 부근에 1910년 이전까지 옹기굴이 있었다고 합니다.
아.
네, 1950년대까지만 해도 30여 가구가 모여 살았고 생활이 좀 어려운 마을이었다고 하는데요.
네네.
한국 전쟁을 겪으면서 부산에 많은 피난민이 모여들면서 옹기 수요가 늘어났대요.
네.
그런데 그때 마침 경상북도 영덕에서 옹기 공장을 하고 있던 옹기 장인인 허덕만 씨가 이곳에 와서 공장을 짓고 가마를 만들고 옹기를 굽기 시작했다고 합니다.
아, 그렇군요.
네, 이때가 1957년 무렵 보릿고개로 어려운 시기라서 옹기를 배우려고 하는 사람과 또 각지의 도공들이 몰려와서 급속도로 마을이 성장했다고 합니다.
아, 그런 역사가 있었군요. 이 당시만 해도 사용하던 이 대부분의 그릇, 뭐 저장 용기가 옹기였으니까 그때 당시에는 정말 얼마나 많이 만들어졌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서 해외까지도 소문이 났었다고 들었어요.
네, 이때는 옹기를 남창역을 통해서 서울로 실어 올리기도 하고 미국 등 외국으로도 수출도 했고요.
네.
또 마을이 점차 번성해지자 1970년대에는 고산리에서 외고산으로 분동하고 주민 세대수가 200여 세대사가 넘었다고 합니다.
오.
예. 6, 70년대에는 전국 각지에서 350여 명의 옹기 장인과 도공들이 모여서 서울뿐 아니라 미국, 일본 등 외국에까지 수출을 했고 1980년대에는 책자로 소개되면서 외국 도예가들이 방문하는 등 번성하였다고 합니다.
네. 그랬군요.
네.
이 세월이 흘러서 이제는 이 옹기의 유명세 가치를 이제는 축제로 이어가고 있잖아요. 또 그 의미를 다시 이렇게 새기게 되는데 매년 5월이죠, 옹기 축제가.
네.
네, 그럼 올해 축제도 가보셨을까요?
네, 그럼요.
네.
옹기축제는 2000년 11월에 외고산에 거주하던 옹기 장인들이 주민 화합의 장으로 마련한 행사에서 시작됐어요. 울산 옹기축제는 울산에서 유일하게 문화체육관광부 지정 2024-25년 문화관광축제로 선정되었고요.
네.
또 8년 연속으로 대한민국 축제 콘텐츠 대상을 수상할 정도로 그 가치를 인정받는 울산의 대표 축제입니다.
그쵸.
예, 올해도 지난 5월 4일부터 5월 6일까지 외고산 옹기마을 일원에서 열렸는데요.
네.
옹기축제에서 전통 옹기를 만나보고 우리 선조의 실용과학 정신을 경험하고 또 이를 통해서 더 큰 미래로 나가자는 의미의 행사이기도 합니다. 옹기 제작 시연 퍼포먼스와 전시, 체험, 공연 등 다양한 프로그램들이 마련됐었는데요.
그랬더라고요.
예, 저는 행사 마지막 날에 가봤어요.
아.
네, 다양한 체험 부스랑 프리마켓, 먹거리, 공연 이런 것들도 참 좋았지만 울산 디카시인 협회에서 마련한 옹기 디카시 전시회가 제게는 가장 인상적이었어요.
음. 아, 네.
네, 디카시란 순간 포착의 사진에 5행 이하의 시로 만드는 멀티 언어 예술 작품이라고 합니다.
그래요.
예, 옹기마을에 있는 여러 가지 옹기나 또 자연물들의 사진에 시를 붙여서 함께 작품이 되니까 옹기가 좀 더 새롭게 보이고 아, 이렇게 다양한 시선이 있구나 하는 것을 느끼면서 감탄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이렇게 매년 옹기 축제도 알차게 채워지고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이미경 씨와 울산 옹기 마을에 대한 얘기 나눠봤는데요. 너무 중요한 <laughs> 얘기, 소중한 얘기 들려주셔서 더없이 감사합니다. 함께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가래떡 모양의 진흙을 누르고 두들긴 끝에 마침내 황토빛 옹기가 모습을 드러냅니다.
수십 번의 정성스러운 과정을 거쳐 전통 옹기가 탄생합니다.
숨구멍이 열려 있어 바람이 통하는 옹기의 매력. 소통을 잘하면 오랫동안 변치 않고 더 깊어질 수 있다는 것을 우리의 그릇을 통해 배웁니다. 오랫동안 함께하면서 옹기의 매력, 그리고 울산의 매력에 더 깊이 빠져드는 사람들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도 가져봅니다. 브라보 마이 울산 라이프, 오늘은 이미경 씨와 함께 울산 옹기 마을을 함께 걸어봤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